원룸과 투룸, 내가 어디에 포커스를 둘 거냐. 요번에 종부세 개편안까지 감안해보면 임대 수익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원룸 쪽도 기회로 생각하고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안녕하세요. 월세고수티비의 최영식입니다.
네, 오늘은 어떤 내용으로 해주실 건가요?
네, 오늘 역시 신문기사를 관련해서 이걸 실제 사례에 대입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구일자 어, 오피스텔 수익률이 작을수록 높다라는 이 기재, 기사를 봤는데, 요 기사에서 보니까 이 원룸들이 투룸보다 수익이 좋다. 사실은 어찌 보면 당연한 얘기인데, 어, 이 내용을 가지고 실사례에서 저희 마곡에 있는 오피스텔 사례를 가지고 원룸과 투룸 수익률 어느 정도 격차가 나고, 또 이 오피스텔들이 장단점이 어떤 부분이고 어떤 부분이 좋고 안 좋고인데, 이 기사 내용을 좀 하나씩 살펴볼게요. 이 기사 내용을 보면 지금 여기 보면은, 어, 사십 제곱미터 이하는 칠 점 칠 퍼센트로 최고고, 팔십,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 이 점 팔오 퍼센트에 그쳤다. 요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요. 서울 기준으로 서울이 삼 점 사삼사팔 퍼센트 초소형 오피스텔들이 이렇게 나온다고 하는데, 여기 나온 수익률도 제가 가만히 보니까 뭐 우리가 오피스텔 살 때는 부대 비용들을 꽤 들어갑니다. 일단 취득세 사 점 육 퍼센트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중개수수료 같은 경우 이제 들어가는 내용들이 지금 빠진 수익률들입니다. 그래서 이 비용들까지 감안해서 어느 정도 실제 매물로 매입을 했을 때 현재 수익률 형성이 되고, 이 실사례로 비교를 하면 설명을 드릴 건데요. 어, 그래서 서울 지역으로 일단은 설명을 드릴 거고, 향후 지금 요번에 지금 요 수익률 측면뿐만 아니라 이 원룸 오피스텔도 요즘 사람들이 살짝 관심이 좀 늘어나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저도 피부로 느끼는 건데, 일단 첫 번째는 요번에 세제 완화가 좀 있어요. 이거는 제 다음 촬영이 바로 이 종부세 완화에 대한 내용을 좀 해드릴 거예요. 이 종부세가 완화가 되면서 이 오피스텔이 만약에 내가 집을 갖고 있고 오피스텔이 추가가 된다 하더라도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종부세 영향을 이제 덜 받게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최근에 매매가, 매물이 조금 급히 소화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어, 수-, 매물, 매물을 내놨던 분들도 좀 걷어들이는 현상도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내용들에 대한 얘기도 있는데, 일단 오늘 여기 요 수익률적인 측면을 실제 매물로 비교를 해드리고, 그리고 향후에 정말 괜찮은 원룸 수익형 부동산들은 저희가 이 유튜브에 좀 다뤄서 해볼 건데, 오늘 그 첫 번째로 실제 매물, 정말 괜찮은 매물로 이런 매물도 있다, 이런 내용까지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뉴스 기사에서 원룸 수익률이 더 좋다고 얘기했는데요.
네네.
그렇다면 실제 사례로 수익률을 비교해서 설명해 주세요.
네, 일단은 저희 이제 오늘 수익률 실제 사례로 비교할 건 저희 마곡지구 오피스텔입니다. 저희 몇 번 다뤘는데요. 이 마곡지구 오피스텔은 원룸도 있고 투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투룸과 원룸의 실제 매매가와 그 다음에 임대료 시세가 어떻게 형성됐는지를 오늘은 저희가 이제 마곡에 있는 발산역에 있는 대형 브랜드 오피스텔 한 곳과 마곡역에 있는 대형 브랜드 오피스텔 한 곳을 비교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마곡에는 총 만 삼천사백칠십구 실의 오피스텔이 있습니다. 그 중에 만 이천육백십팔 실이 원룸, 백팔십, 팔백육십일 실이 투룸 세대입니다. 되게 공급량이 작죠. 이 투룸이 나온 이유는 사실 주차 대수 규제 때문에 이 지하층을 팔 때 기존 주차 대수를 좀 세대수가 늘어나면은 주차 대수를 더 늘려야 되기 때문에 투룸을 같이 섞어서 이제 많은 오피스텔들을 공급을 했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투룸 투자하신 분들이 매매 차익이 굉장히 좋았어요. 그래서 일단 이 원룸과 투룸 이렇게 공급이 됐었고, 그 다음에 분양가, 세대수 이걸 제가 한번 정리를 표로 한번 해놔봤는데 이 내용 보시면 마곡의 오피스텔 현황 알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 중에서 제가 추천, 이제 오늘 소개할 곳은 지도로 먼저 설명을 드리면 발산역 이 번 출, 일 번 출구에서 도보로 삼 분도 안 되는 거리, 여기에 있는, 음, 아이파크라는 오피스텔이 하나 원룸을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마곡역 삼 번 출구 앞에 있는 힐스테이트 에코 마곡역이라는 오피스텔 투룸 오피스텔을 비교를 해볼 거예요. 왜 이 두 개를 비교했냐면 원래는 아이파크 건물을 저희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이 아이파크 건물에는 투룸 매물이 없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투룸이 물량은 많은데 물량은 적은데 매물은 이제 수요자는 많다 보니까 매물이 생각보다 시장에 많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투룸과 원룸을 좀 비교하기 위해서 실제 나온 매물을 비교하다 보니까 건물을 비교를 해드렸는데, 먼저 원룸 기준의 아이파크는 총 사백삼십 세대, 사백육십팔 세대의 오피스텔이고요. 이 중에 원룸이 삼백구십육 세대가 들어가 있는 매물입니다. 여기는 이천십칠 년 이월에 준공이 돼서 일단 들어간 매물인데, 실제 건물도 되게 브랜드 오피스텔답게 지하 주차장부터 어, 모두 자주식이에요. 여기는 기계식 같은 게 없습니다. 마곡지구에는. 그리고 이 옵션도 저희가 사진으로 첨부했지만 이 되게 그 인테리어도 잘 돼 있고 내부에 모든 full furnished도 돼 있는 그런 오피스텔입니다. 물론 뭐 최근 오피스텔들이 대부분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여기에 원룸이, 어, 분양가는 일억 육천 후반대 정도 되는 오피스텔들이었어요. 근데 여기가 현재 지금 일억 팔천 정도니까 거의 취득세 정도 추가되는 자금이면 현재 매수가 가능합니다. 사실 이렇게 된 이유는 정부의 세제 규제가 컸습니다. 원래 이천십칠 년 십이월 달에 그 주택임대사업 활성화 방안 해가지고 임대사업자제도 혜택을 많이 주면서 여기도 오피스텔들 매매가도 상당히 많이 올랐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이 그 줬던 혜택들이 다 없어지고 또 종부세 문제가 생기고 주택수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가격들도 좀 많이 하락한 현재 상황인데, 지금에서는 저는 투자의 기회로가도 보여집니다. 여기가 현재 천에 육십칠에 칠십만 원 정도 시세 형성이 돼 있고요. 투룸 같은 경우는 이제 에코 마곡역 같은 경우는 현재 투룸은 지금 여기 가격이 많이 올랐어요. 이게 이억 후반대에 분양했던 매물이 현재는 오억 오천 정도 매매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월세는 이게 실제 나온 매물도 이천백사십오만 원 정도. 여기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에 준공이 됐고 세대수는 사백삼십 세대 정도 오피스텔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이 두 개의 오피스텔들이 수익률을 한번 제가 분석을 해드리면 이렇게 됩니다. 먼저 원룸 같은 경우는 일억 팔천 정도 매물인데요. 이게 천에 칠십만 원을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수익률 계산이 돼요. 많은 분들이 수익률 계산을 할 때 그냥 뭐 매매가에서 보증금 빼고 월세 곱하기 십이 개월에서 그 보증금 뺀 금액 나누기 해버리면 이제 수익률 계산했는데, 일단은 저는 여기에다가 비용들, 부대 비용들 넣어야 돼요. 그럼 이게 수익률이 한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차이가 나거든요. 그럼 부대 비용 한번 넣어볼게요. 일억 팔천의 매물은 취득세를 만약에 그냥 주택임대사업자 같은 사업자 등록을 안 하고 일반 매매로 간다 한다면 사 점 육 퍼센트의 중개수수료, 아니 취득세가 발생합니다. 영 점 오 퍼센트의 중개수수료가 발생을 하면 팔백이십팔만 원과 구십만 원의 비용을 합해서 일억 팔천에서 보증금 빼고 취득세 더하고 중개수수료 더하고 내가 실제 투자하는 금액은 일억 칠천구백십팔만 원이 되고요. 연 임대료 수익 팔백사십만 원일 때 팔백사십만 원 나누기 일억 칠천구백십팔만 원 하면 사 점 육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이 됩니다. 제가 만약에 대출을 안 받는 수익률, 기사에 나온 수익률 계산을 하면 여기가 한 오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비교해보면은 실제 수익률 계산, 여러분들이 만약에 투자를 앞두실 때 실제 수익률 계산 이렇게 해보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요거하고 동일하게 투룸 수익률을 계산을 해보면 힐스테이트 에코 마곡역 투룸 같은 경우는 오억 오천만 원이 매입가예요. 그리고 여기에 임대보증금 이천을 빼고 취득세가 사 점 육 퍼센트니까 이천오백삼십만 원, 그 다음에 중개수수료 이백칠십오만 원까지 더하면 오억 오천팔백오만 원이 투자가 되는데 연수입은 삼천칠백사십만 원이니까 어, 이 모든 비용 감안한 수익률은 연간 삼 점 일이 퍼센트 정도 수익률이 계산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이 원룸과 투룸 수익률 차이가 한 일 점 오 퍼센트 이상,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니까 또 이제 여기에서도 문제가, 여기에서도 이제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재밌는 건 전세 시세가 또 재밌어요. 원룸 같은 경우는 현재, 어, 이 아이파크 같은 경우 매매가 일억 팔천이잖아요. 실제 나온 매물을 보니까 일억 팔천오백 정도 매물이 있습니다. 그러면 원룸이 저 매매, 전세가가 매매가보다 높은 이런 상황이 생겼죠. 원룸들은 지금 다 그런 것 같아요. 수요는 많은데 공-, 원룸에 대한 물량 공급은 없고, 대부분의 원룸 투자자들은 월대, 월 임대소득을 원하는 분들이 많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반면 투룸은 오억 오천짜리가 한 전세는 삼억 팔천에서 사억 사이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물론 아파트에 비하면 전세 비율이 높지만 어쨌든 전세가 금액까지 갭 투자 용도로는 아무래도 조금은 금액이 들어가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현재 마곡의 오피스텔들을 두 군데를 비교를 해봤는데 원룸과 투룸을 보면 임대소득을 목적으로 한다면은 현재 원룸 수익률이 훨씬 유리한 거는 맞습니다.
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원룸과 투룸 오피스텔 장단점을 정리해서 비교해 주세요.
네, 일단 원룸 오피스텔과 투룸 오피스텔을 제 나름의 기준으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일단 원룸의 장점은 어, 뭐 전세 끼면은 물론 돈이 거의 안 들어가고 오히려 돈이 회수가 되죠. 어, 일단 장점은 일억 미만의 소액 투자가 가능합니다. 대출이 지금 한 육십 퍼센트까지는 가능하고요. 금리는 사 점 삼 퍼센트 정도 금리로 나오게 되더라고요. 일금융권 확인해 보니까. 만약에 그렇다 그러면은 수익률이 금리보다 높기 때문에 대출을 활용할 경우에는 더 높은 수익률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공실위험 없이 오 퍼센트 이상 수익률 형성이 가능합니다. 물론 서울권은 대부분 사 퍼센트 이, 사 퍼센트 내외예요. 근데 마곡 같은 경우는 공실위험 없이 오 퍼센트 이상 수익률 형성이 돼 있고, 공실위험이 없다라는 건 실제 가보시면은 월세 매물보다 이 대기자들이 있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원룸은 그동안 아파트나 투룸 오피스텔처럼 실수요자가 많이 들어오는 이 물건들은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 원룸은 아까도 보셨지만 분양가 현재 더해서 취득세 저한 정도밖에 안 올랐기 때문에 거품이 저는 없다고 보여집니다. 반면 단점은 실거주 수요가 없다 보니까 이 환금성이 좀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 세, 세금 제도에 의해서도 이렇게 가격 차이가 한 삼, 사천만 원, 이, 삼천만 원씩 떨어진 거거든요. 사실상 이게 올랐다가도. 그래서 이 세금 제도 때문에 문제도 있었지만 환금성이 떨어진다라는 단점이 있었고, 그 다음에 과거 통계로 볼 때 매매가 상승이 투룸보다는 좀 떨어지는 단점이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투룸은 아파트 가격이 상승할 때 아파트 대비 저렴한 가격으로 실제 이제 이 인 가구들, 신혼부부들 이런 사람, 이런 분들이 원래 오피스텔이 아파트보다 위치는 더 좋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렴한 실수요가 가능한 이런 부분의 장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아파트 대비 저렴한 시세 전세가가 높다 보니까 전세 들어갈 돈으로 실매수를 하는 층들도 꽤 있습니다. 특히 뭐 최근에 뭐 강남권이나 그 다음에 뭐 신규 분양한 오피스텔들은 그래서 거의 아파트 뺨칠 정도의 가격으로 분양도 합니다. 그래도 분양이 다 되더라고요. 그런데 자, 단점은 앞에서 보셨지만 오피스텔 측면에서 보면 상대적으로 임대 수익률이 좀 낮다라는 거. 두 번째는 최근에 가격 상승이 좀 많이 되면서 특히 신규 분양 오피스텔 같은 경우는 제가 보기에는 신규 분양보다는 매매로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신규 분양가들이 건축가격도 올라가고 그 다음에 토지비도 상승하고 하면서 인테리어를 좀 더 물론 잘한 경향은 있지만 그래도 매매가들이, 분양가들이 워낙 높게 나오다 보니까 인근 매매가하고 비교해서 투자하시다 보면은 사실 요즘은 매매를 좀 관심을 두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고요. 원룸과 투룸, 내가 어디에 포커스를 둘 거냐. 요번에 종부세 개편안까지 감안해보면 임대 수익을 생각하시는 분들은 원룸 쪽도 기회로 생각하고 투자 포인트를 잡는 것도 좋아 보입니다.
네, 다음 영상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